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바로 SK하이닉스의 2026년 미래를 예측한 여러 증권사들의 분석 보고서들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전망들이 아주 빽빽하게 담겨 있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자료들을 샅샅이 훑어서 2026년이 왜 SK하이닉스에게 역사적인 해가 될 수 있는지, 또 그 근거는 대체 무엇인지 명확하게 한번 이해해 보는 겁니다. 근데 시작부터 정말 강력한 숫자가 눈에 띄어요.
아, 그거 말씀하시는군요.
네, 바로 영업이익 100조 클럽이라는 표현이요. 이게 국내 기업 최초로 거론되는 목표인데 과연 이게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 보고서들이 가장 먼저 제시하는 게 바로 2026년 말의 예상 주가예요. 이걸 여러 시나리오로 나눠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별로요?
네, 시장의 전반적인 의견, 그러니까 컨센서스는 최소 85만 원에서 최대 130만 원 사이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130만 원이요? 와.
네, 130만 원입니다.
아니, 현재 주가를 생각하면 이건 뭐 상상하기 힘든 수준인데 어떤 조건들이 다 맞아 떨어져야 이게 가능한 얘기가 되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이 보고서들이 그냥 막연한 기대를 제시하는 게 아니거든요. 명확한 전제 조건에 따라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나누고 있어요.
아, 세 가지로요?
네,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 이른바 bull case부터 보면요. 주가를 110만 원에서 130만 원으로 예상하는데 실현 확률은 한 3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30%면 아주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네요. 대신에 전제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겠어요.
맞아요. 세 가지 핵심 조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차세대 제품인 HBM4 시장에서도 지금 같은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해야 하고요.
네.
둘째, 말씀하신 그 영업이익 100조 원을 실제로 돌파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AI 붐을 이끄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서버 투자가 지금보다 더 가속화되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죠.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가능성이 높은, 그러니까 좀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어떤가요?
그게 바로 베이스 케이스, 중립적 시나리오입니다. 확률은 50%로 가장 높게 보고 있고요. 주가는 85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를 예측해요.
아, 50%.
네, 이건 지금의 좋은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는 가정이에요. 메모리 시장 전반의 호황이 계속되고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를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최악의 경우는 어떤 그림인가요? 이 모든 게 그냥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시나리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물론이죠. 그게 바로 베어 케이스인데요. 주가는 70만 원에서 80만 원 사이, 확률은 한 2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20%요?
네.
이건 앞선 시나리오들과는 정반대 상황을 가정하는데요. 빅테크 기업들의 AI 투자가 둔화되거나 혹은 경쟁사의 HBM 수율이 예상보다 빨리 안정되면서 시장 점유율이 하락하는 경우를 상정하고 있죠.
잠깐만요. 20%요? 반도체 업계가 얼마나 변동성이 큰데요. 개인적으로는 좀 낮게 잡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보고서들은 왜 그렇게 보는 거죠?
아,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그만큼 현재 SK하이닉스가 구축한 기술적 해자, 그리고 시장 지배력이 단기간에 무너지기는 어렵다고 보는 시각이 우세하기 때문입니다.
아하.
물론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지만 그게 현실화될 가능성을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하는 거죠. 자료를 보면 증권사별로도 의견이 조금씩 다른데요. KB증권은 120만 원으로 가장 긍정적인 반면 현대차증권은 79만 원으로 상대적으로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걸 보면 이 확률에 대한 해석도 다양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군요. 자, 그럼 이런 장밋빛 전망, 특히 영업이익 100조라는 목표의 구체적인 근거는 대체 뭘까요? 여기서부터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
네, 보고서들은 세 가지 핵심 투자 포인트를 꼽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언급된 영업이익 100조 시대 개막 그 자체의 의미예요.
그 숫자 자체요?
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게 단순히 반도체 경기가 좋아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구조적 성장 국면에 진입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는 겁니다.
아, 구조적 성장?
그렇죠. 국내 최초라는 상징성 덕분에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 뭐 PER이나 PBR 같은 것들이 한 단계 올라서는 걸 정당화시킨다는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100조라는 숫자 자체가 스스로 가치를 증명하는 일종의 선언 효과가 있다는 분석이네요.
맞습니다.
하지만 결국 선언이 현실이 되려면 그걸 뒷받침할 압도적인 무기가 있어야 할 텐데요. 그게 바로 HBM 기술이겠죠?
정확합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가 바로 HBM4 6세대 독점적 지위 지속이에요. HBM이 AI 반도체의 거의 심장 같은 부품이라는 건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네, 그렇죠.
중요한 건 2026년부터 본격화될 차세대 HBM4 시장에서도 SK하이닉스가 계속 독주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라는 거죠.
그 독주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이 바로 그 MRUFF 아닌가요? 그 기술이 HBM 분야의 게임 체인저라고들 하던데 이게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비유를 좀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쉬울까? HBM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메모리 칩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쭉 쌓아 올리는 거거든요.
네, 위로 쌓는 거요.
그렇죠. 근데 기존 기술은 각 층 사이를 아주 작은 공 모양의 범프로 연결하고 그 빈틈을 다른 물질로 채우는 방식이었어요.
아, 그럼 뭔가 틈이 생길 수 있겠네요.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 MRUFF는 뭐랄까 끈적한 액체 형태의 필름으로 칩 사이 공간 전체를 그냥 한 번에 싹 채워버리는 거예요.
한 번에 다요?
네. 훨씬 안정적이고 열도 잘 빠져나가고 공정 시간도 단축되죠.
아파트로 치면 기둥만 세우는 게 아니라 층마다 충격 흡수재를 통째로 바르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와, 비유를 들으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훨씬 튼튼하고 효율적인 방식이군요.
그렇죠. 이 기술적 우위도 중요하지만 보고서들이 더 주목하는 건 특정 고객사와의 강력한 파트너십이에요. 바로 엔비디아죠.
엔비디아요?
네, 엔비디아의 차세대 AI 칩인 루빈 플랫폼에 SK하이닉스가 주력 공급사로서 60%에서 70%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유지할 거라는 아주 구체적인 예측까지 담겨 있어요.
60에서 70%면 이건 뭐 사실상 대체 불가능한 공급사 역할을 계속할 거라는 의미네요.
바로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100조 클럽이라는 상징적인 목표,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할 HBM4라는 압도적인 기술력. 그럼 세 번째 성장 동력은 뭔가요?
이제 마지막 포인트는 트윈 엔진 전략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아주 절묘합니다.
트윈 엔진이요?
네, 말 그대로 엔진 두 개를 동시에 돌려서 강력한 추진력을 얻는 것과 같아요. 하나는 방금 이야기한 고수익의 AI 반도체, 즉 HBM이고요. 다른 하나는 우리가 흔히 아는 일반 메모리, D램입니다.
HBM을 더 만들면 일반 D램 생산이 줄어드는 건 뭐 이해가 가요. 근데 그게 어떻게 D램 가격 상승으로까지 이어지는 거죠?
네, 그 지점이 이 전략의 핵심이죠.
보통은 한쪽이 잘 되면 다른 쪽은 좀 희생되는 구조 아닌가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네요.
고수익 제품인 HBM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SK하이닉스는 한정된 생산 라인을 HBM 생산에 더 많이 할당하게 되겠죠.
네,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PC나 모바일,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범용 D램 생산량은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아, HBM을 만드느라 일반 D램을 만들 여력이 줄어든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런데 시장에서는 PC나 스마트폰 교체 주기가 돌아오면서 범용 D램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거든요.
아, 수요는 계속 있고.
네, 결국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느니까 범용 D램 가격까지 덩달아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와,
즉, 비싼 제품인 HBM은 비싸게 잘 팔아서 엄청난 이익을 내고 기존 주력 제품이었던 범용 D램은 공급 부족으로 가격이 올라서 또 이익이 나는 거예요. 전체적인 수익성이 극대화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분석입니다.
정말 영리한 구조네요. 한쪽의 성장이 다른 쪽의 이익까지 끌어당기는군요. 하지만 이 모든 게 너무 장밋빛으로만 들리기도 해요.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만 있는 건 아닐 텐데 보고서들이 경고하는 잠재적 위험 요인들도 냉정하게 살펴봐야죠.
그럼요. 장밋빛 전망에 가려질 수 있는 변수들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보고서들은 공통적으로 세 가지 주요 리스크를 지적하고 있어요.
세 가지요?
네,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영원한 1등은 없다는 진리죠. 바로 경쟁 심화입니다.
아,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이 칼을 갈고 있겠군요.
그렇죠. 특히 지금은 두 경쟁사가 HBM의 가장 큰 기술적 난제인 수율 문제 때문에 고전하고 있지만, 만약 그들이 HBM 생산의 비밀 레시피를 터득하는 순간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율 문제.
네, 공급이 늘어나면 SK하이닉스가 현재 누리고 있는 독점적인 가격 프리미엄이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SK하이닉스가 누리던 프리미엄 뷔페가 순식간에 동네 백반집 가격 경쟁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네요.
하하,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이제 수요 측면의 문제인데요. AI 투자 정점론, 피크 아웃입니다.
피크 아웃이요?
네, 지금의 AI 반도체 붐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거대 테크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데이터 센터 투자 덕분이잖아요. 이 투자가 무한정 계속될 수는 없다는 우려가 있어요.
그렇죠. 언젠가는 둔화되겠죠.
맞습니다. 보고서들은 2026년 하반기를 그 정점으로 보는 시각이 일부 있다고 지적해요. 만약 이들의 투자가 정점을 찍고 둔화되기 시작하면 AI 반도체 수요가 예상보다 급격히 식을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리스크는 뭔가요?
마지막은 공급 측면의 리스크, 바로 공급 과잉 우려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새로운 공장, 그러니까 팹을 짓고 있잖아요.
네, 여기저기서 짓고 있죠.
이 공장들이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하는 시점이 2026년 말에서 2027년 초로 예상돼요. 이때 시장에 일시적으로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아, 그럼 정리해보면 수요는 둔화될 가능성이 있는데 반대로 공급은 확 늘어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 두 가지 리스크가 딱 맞물리는 순간이 오면 와, 시장 상황이 정말 급변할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리스크 요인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 해요. 경쟁사의 수율이 안정되고 신규 공장들이 가동을 시작하는 시점에 빅테크의 투자까지 둔화된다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다시 하강 국면에 접어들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한번 종합해 볼까요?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데 이 분석 자료들의 최종적인 결론은 뭔가요?
결론은 꽤 명확합니다. SK하이닉스는 현재 AI 반도체 대장주로서 대체 불가능한 위치에 있으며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흔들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즉 long-term buy가 유효하다는 거예요.
장기적인 관점.
네, 앞서 언급한 리스크들이 분명 존재하지만 HBM 시장에서의 기술적 리더십과 그 선순환 수익 구조가 워낙 강력해서 큰 흐름을 바꾸기는 어렵다는 판단이 우세한 거죠.
투자자 관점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시점이나 지표가 있다면 어떤 걸 꼽고 있나요?
보고서들은 특히 2026년 하반기를 중요한 시점으로 꼽고 있어요.
2026년 하반기요?
네.
바로 그 영업이익 100조 원 달성이 가시화되면서 시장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주가의 상승 탄력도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아,
따라서 투자자라면 분기별 실적 성장세가 예상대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차세대 제품인 HBM4 개발 계획이 로드맵에 따라 차질 없이 진행되는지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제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SK하이닉스의 2026년에 둘러싼 기대와 우려를 정말 상세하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시각을 다뤄봤죠.
100조 원이라는 그 경이로운 목표부터 그걸 가능하게 하는 기술적 해자와 영리한 사업 구조, 그리고 그 이면에 숨은 잠재적 리스크까지 다각도로 살펴봤네요.
한 기업의 미래를 예측하는 건 언제나 조심스럽지만 이렇게 다양한 시나리오와 근거, 그리고 리스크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한 자료를 통해 우리는 훨씬 더 입체적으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죠.
맞아요.
단순히 좋다 또는 나쁘다가 아니라 어떤 조건 하에서 좋아질 수 있고 어떤 변수가 발생하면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아는 것이 핵심이니까요.
맞습니다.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에 던져보면 어떨까 해요. 한 기업이 특정 첨단 기술 시장을 이처럼 압도적으로 지배하는 현상이 과연 전체 산업 생태계와 국가 간의 기술 패권 경쟁 구도에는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킬까요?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단순히 한 기업의 성장을 넘어서 더 큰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이 자료를 통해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재미있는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